와, 바다다. 아, 시원하다. 야, 그냥 가슴이 뻥 뚫리네요.
수현 씨, 오늘 바람이 부는 현장에서 수현 씨를 불러주셨어요.
예. 바람, 춤바람. 짠짜자가자 짠짜자 짠짜자. 아, 뭐 예측은 안 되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수현이 간다! 바로 갈게요. 짠짜자자자자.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 아니, 저는 좀 춤 좀 추려고 왔더니 약간 공장 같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람과 관련된 곳이라고 해서 왔는데, 아니, 어디에서 바람이 부는 건가요?
아, 네, 여기는 에어커튼 만드는 공장입니다.
예. 에어 커튼?
에어커튼, 네.
그게 뭔가요?
공기의 힘을 이용하여 내부 공기와 외부 공기의 흐름을 차단시켜주는 게 에어커튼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바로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가시죠.
네, 윤수현이 간다!
네, 가시죠. 자, 수현 씨 안으로 들어가시죠.
아, 예, 예.
네, 들어가시죠.
어머, 어머머머, 갑자기 시원해져.
엄청 시원하죠?
오,
그렇죠.
다른 세상 같아요.
저게 에어커튼이야.
여기 보면 에어커튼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요 위에 있는 에어커튼 바람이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내부와 외부를 차단시켜주는 역할을 하니까 실내 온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음. 어.
뭐 가끔 어디 갈 때 맞아본 적 있는
에어커튼을 설치했을 때와 설치 안
예.
것 같아요.
했을 때의 에너지
네.
에어커튼. 네.
효율성은 60, 70% 이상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좀 확실하게 차단이 되는지가 궁금하긴 해요.
그렇구나.
오, 그래. 한번 뿌려봐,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미세먼지, 황사, 꽃가루 가장해서 연무기를 뿌려서
네.
네.
차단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쏘세요!
자,
아, 어머나! 들어오질 않아요.
오,
와, 진짜 완벽 차단인데요?
차단을 확실하게 해주는지 눈으로 직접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와.
신기하다. 진짜 저 정도 효과가 있구나.
자, 수현 씨 이쪽으로 들어오시죠.
예. 와. 규모가 엄청난데요?
네, 여기는 에어커튼 생산 라인입니다. 수현 씨가 오늘은 에어커튼을 조립을 해보실 건데요. 자신 있습니까?
어.
장난감 이런 건 조립해 본 적이 있는데, 아, 한번 해볼게요.
예. 예.
불량 나면 어떡하지? 잘해야 되는데.
자, 팬부터 조립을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넣고. 하나, 둘, 셋. 놀래라!
어, 저기.
오, 놀래라!
왜 이렇게 힘이 세세요?
그래.
너무 세게 하면 안 되는데.
팬을 모터에다가 결합을 합니다.
이렇게 여기다 맞추고.
네, 맞습니다. 네.
아, 모터가 두 개가, 세 개가 들어가는 거야.
덮개만 덮으면 완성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렵지 않네요.
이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 파워!
오, 나와요, 나와요.
됩니다. 예.
와, 시원해라. 생각했던 것보다 바람이 더 세요.
네네. 풍속은 19m/s 이상 되거든요. 이 정도가 돼야지 차단 효과가 높아집니다.
아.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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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사라지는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나이가
바람,
한 번 더!
60대일 수도 있겠어요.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
흥이 진짜 많으세요.
바람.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사라지는 바람.
오, 기분 짱 좋아요.
윤수현 씨. 아, 좋아.
에어커튼은 용도에 맞도록 저희들은 생산하고 있습니다. 버스, 차량용 에어커튼이라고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오, 차량에도.
승객들이 버스를 기다리면서,
그렇구나.
승강장에 들어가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승강장?
수현 씨 갈증 나시죠? 일로 와보십시오.
아, 예.
네.
어머나, 초록초록해요라.
뭐야?
틈틈이 저희가 텃밭을 가꾸고 있어요.
예.
직원들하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야채는
예.
뜯어먹고.
거의 사 먹지 않습니다. 네.
여기서 다 키워서 드시는.
맞습니다.
이렇게 따면 되나요? 이렇게?
네, 맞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
예,
아, 이게 뭐예요?
잠깐만, 오이 아닌지.
이게 오이예요?
가시오입니다.
에어 커튼만 잘 만드시는 줄 알았더니
우와.
오.
농사도 엄청 잘 지시네. 뭐 몽둥이 수준인데요?
엄청 큰데, 저거? 와, 먹는 거 맞나?
과일 좀 드세요, 수현 씨.
아, 예. 직원분이신가 봐요. 아, 여기 좀 앉아서 같이 드세요.
네, 맞습니다. 네.
야,
약간 아드님 같이도 생겼는데.
시원하네요. 아니, 진짜 대표님 이렇게 뵈니까 남다르신 것 같아요.
네.
열정도 남다르시고.
네.
예.
저는 20년 동안 에어커튼과 함께 하면서 자면서까지 에어커튼을 꿈꿀 정도로
예. 그럼 잠꼬대에서도 자다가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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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튼. 어떻게 좀, 잠꼬대 좀 보셨어요?
<laughs> 저 악몽 아니에요.
어떤 분이랑 상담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상담을 하시고 전화까지 끊으시더라고요.
네네.
오.
이렇게 직원들이 다 잘 알아요?
사실은 저희 아들이거든요.
365일 계속 붙어 있고요.
기가, 내가 알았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네. 저희 와이프보다 사장님을 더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예.
<laughs>
8년 차 같이 하고 있는데요.
8년.
처음에는 사실은 좀 어렵고 힘들었었는데 아들이 좀 젊고 또 아이디어도 많고 더 발전적인 회사가 되지 않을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설치하러 간다.
에어커튼 주문하셔서 왔습니다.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딘가요?
아, 여기 어린이집이에요. 항상 문을 여러 번 닫고 열고 하는데
오, 있어야지.
아,
그때마다 벌레들이 막 들어오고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사장님한테 부탁했습니다.
예.
자, 수현 씨 설치해 봅시다.
네, 설치 시작!
와,
드릴 좀 주세요.
네, 드릴
사장님이 직접 설치하고.
피스도 주세요.
피스!
자, 설치 완성! 눌러볼게요. 파워 on!
와, 설치가 간단하네.
시원해요. 지금 더웠거든요.
방금 벌
방금 벌 떨어졌죠?
뭐야, 어머!
떨어져.
야, 이거 대박이야.
우와!
우와.
야, 진짜.
예쁘게 설치됐죠? 한번 이리 오셔요.
아, 네. 아, 너무
바람 한번
저 집
시원해요.
맞아보세요.
되는 집이다.
꼭 필요했네요, 정말.
아, 마음 놓고 우리 아이들이 잘 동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이 못 들어와. 벌 애기들 무서워한단 말이야. 오.
든든하네요.
오늘 수현 씨 밝은 에너지로 기운 팍팍 받았습니다.
에너지 제가 팍팍 드렸으니까 같이 파이팅 하자고요.
네. 네.
윤수연이 필요로 하는 곳으로 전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